십삼 강의 일 번 사회학의 과학적 접근에 대한 이야기인데 어, <clears throat> 이 얘기를 먼저 해야 되겠다. 내가 그 가게를 하나 차리고 싶어. 근데 그러려면 사람들이 많이 이동하는 그 다니는 곳에 하면 좋을 것 같겠지, 그치? 어, 이런 그 수치적인 거, 그 양적인 연구. 그래서 어, 사람들이 많이 돌아다니면 장사가 잘 될 확률이 높으니까 이런 양적인 연구도 물론 필요하지만 수치로 밝혀, 밝혀낼 수 없는 집중적인 연구도 필요해. 즉 예를 들어서 사람은 많이 다니는데 내 가게는 안 들러. 어, 그러면 뭔가 아, 이 사람들이 수적으로는 많지만 어, 사람들의 어떤 성향이라든지 다니는 사람들이 너무 젊은이들밖에 없는데 콜라텍을 차렸어, 예를 들어서. 뭐 그러면 안 될 거 아니니, 그치? 그래서 이런 그 집중적인 연구도 어, 이제 필요한데 여튼 이 두 가지를 잘 결합을 해야 어, 되더라. 그래서 예를 들어서 사회 이동을 이해하려면 통계적인, 즉 양적인 연구도 필요하고 그 다음에 개인적인 경험이나 태도, 즉 아, 집중적인 그런 연구도 같이 어, 벼- 결합을 해서 어, 연구를 하면 어, 좋다. 뭐 이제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 자, the sociologist takes a scientific approach to social life. 자, 이 사회학자는 취합니다. 뭘 취하냐면 과학적인 접근을 취한대. 어, 뭐에? 그 일상생활에. 과학적인 접근을 하더라. 그 사회 그 학자들이 사회학자가. There are long-standing arguments within the field, however, about uh, how the word scientific 음, should be interpreted. 자, 있다. 어, 오랫동안 지속하고 있는 그러한 주장들이 있는데 그 분야 내에서, 여기서 말하는 그 분야는 이제 뭐 사회적인 접근법 뭐 이런 말이겠지. 어, however 그러나, 자, 뭐에 뭐에 관한, 어떻게 그 과학적인이라는 이 단어가 해석이 되어야 하나 이거에 대해서. 어, 사회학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거기에 왜 과학적인 접근이 필요하지? 어, 이거에 대한 그 오래 지속되어 온 그러한 주장들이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 자, some argue that uh, sociology should aspire to be as close to the natural sciences as possible. 자, 여기서 지금 some 몇몇은 나오고 그 다음에 others 몇몇은 이렇게 나오고 있네, 그치? 어, 여기에 the가 들어가면 될까 안 될까? 즉 the others 되니 안 되니? 당연히 안 되지. 어, 이 그 주장에 대해서 몇몇은 그런 주장을 할 수 있고 여기에 the가 들어간다고 한 건 나머지 사람들 전부는 이라는 말이 되어, 되어져 버리는 거니까 여기 the를 쓰면 안 되는 거 이렇게 표시해두고.
자, 그래서 몇몇은 뭐라고 주장하냐면 that 이하라고 주장을 하는데 어, 이 사회학은 말이야, 어, 열망해야 합니다. 갈망해야 합니다. 뭐, 어, as as possible, 가능한 한 자연과학에 가까워야 한다라는, 라, 가까워야 하도록 열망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과학을 꼭 신경 써야 한다라고 몇몇은 주장을 한다 이 말이 되겠지. For them, 그들에게, 즉 이 몇몇 사람들에게 the best social, uh, sociological research is highly uh, quantitative. 자, 그 아주 베스트한 그 사회 연구는 아, 높게 뭐더라? 아, quantitative 하면 어, 양적, 뭐 수치적, 뭐 이런 말이니까 어, 양 매우 수치적이어야 해. 양적이어야 해. 어, 왜? 그 과학이라는 거에 가까우려면 어떤 그 명확한 데, 데이터와 어떤 근거가 있어야 하잖아. 그래서 상당히 그 수치화된 어, 그런 게 어, 사회적으로 가장 음, 베스트한 리서치 그 조사 연구더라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 자, others. 근데 다른 사람들은 말이야, including myself, 어, 그러니까 이 화자를 포함해서 take a more relaxed uh, view. 다른 사람들은 취하는데 좀 더 어, 이완된 어떤 관점을 취하더라. 어, 그러니까 위에서 아, 매우 수치적이어야 해. 이것보다는 조금 이완된 그런 생각들도 가지고 있더라. 자, quantitative uh, research is indeed highly important that uh, and there are some areas such as the study of social mobility, for example, uh, where it is in, uh, indispensable. 자, 이 그 양적인 연구 이것은 진실로 정말로 중요해. 그리고 몇몇 어떤 분야들이 있는데 such as에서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어떤 분야냐면 이렇게 이렇게 얘는 보충 설명이니까 어, 예를 들어서 어떤 그 사회 이동성, 뭐 예를 들어서 사회 이동성에 관한 연구, 뭐 이런 그런 분야들이 있는데 이 where가 들어가서 어, 요 분야에 대해서 설명해 주고 있네. 어, 근데 뭐래 봤더니 아, it is indispensable. 어, 요 단어는 꼭 한번 알아두세요. 직구 한번 넘어가 볼게. 우리가 보통 아, dispense, dispense 하면 뭐니? 어, 이렇게 분배하다, 나누다 이런 거잖아, 그치? 그래서 우리 그 우리가 흔히 dispenser, 예, 그래서 어, 그 시리얼 같은 거 이렇게 요만큼 돌리면 요만큼만 나오고 그 디스펜서 있잖아. 어, 그래서 분배기 같은 거. 어, 이게 이제 디스펜서. 그 다음에 근데 dispensable.
이렇게 dispensable이 되면 얘는 뭐냐면 어, 필요가 없는 이란 의미가 있거든. 그래서 어, 불필요한, 필요하지 않은 어, 이런 의미가 있어. 근데 dispensable에다가 얘는 지금 앞에 in이 붙었지. 그러면 필요 없는에 in이 붙었으니까 아, 얘는 아, 반드시 필요한 이런 의미야. 그래서 이 단어 꼭 별표 치고 아, 얘는 반드시 필요하구나. 어, 이런 말이 되겠지, 그치? 아, 그래서 어, 그 연구가 요 그 수치적인 그런 그 양적인 연구 어, 이것이 반드시 필요한 그런 분야들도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 Yet, 어, 그러나 자, 이번에는 말이야. 지금 어, 여기까지의 얘기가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는 이제 수치로 발, 어, 밝혀낼 수 없는 어, 그런 경우는 집중적인 연구를 통해서 해야 하더라. 그 얘기가 아마 나올 거야. 그래서 yet, 아, 그러나 there are at least as many contexts where uh, where the intensive study of a few individuals can yield insight that no amount of number crunching could reveal. 자, 있는데 적어도 많은 context 문맥 말고 여기서 이제 상황. 그래서 아, 어, 또 어떠한 상황들이 있냐면 이 where가 이 상황에 대해서 설명해 주고 있지. 자, 뒤에는 관계부사니까 완전한 절이 나올 것이고 봤더니 아, 집중적인 연구, 그 몇몇 개인들의 집중적인 연구가 어, 양산할 수 있어. 뭐를? 통찰력을. 그러니까 뭔가 알게 되는 그런 통찰력을 양산할 수 있어. 집중적인 연구가. 자, 근데 요 통찰력이라는 건 뭐냐면 어, 많은 어떤 수치로 그 숫자 연산 밑에 뭐라고 나오니? 수치 연산? 어, 그 여튼 그 수치 연산이라는 건 어쨌거나 숫자로 숫자로 하는 숫자로 하는 그런 연구에서 could reveal 밝혀낼 수, 여기 앞에 no가 있으니까 밝혀낼 수 없는, 그러니까 수치로 통해서 밝혀낼 수 없는 그러한 통찰력을 양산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더라? 아, 이런 그 집중적인 연구 어, 그런 상황들도 있더라라고 얘기가 하고 있어. 자, 그러면 지금 요 문장을 통해서 내용이 전환이 되고 있지, 그치? 아, 여기는 양적인 연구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다가 갑자기 이쪽에서 지금, 아, 그걸로 밝혀낼 수 없는 그 양적인 연구, 수치적인 연구로 밝혀낼 수 없는 거, 그런 건 집중적인 연구가 이제, 어, 있더라. 이 얘기가 전환이 되고 있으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문장에 들어갈 알맞은 자리는 뭐 이런 변형 문제도 괜찮을 것 같아.
그러면서 very often the two approaches in fact um, need, uh, need to be combined. 아, 이 위에 거 이거 문장 들어갈 자리 어, 왜냐면 이 뒤에 어, 집중적인 연구에 대한 얘기가 한 번 더 나왔으면 좋겠는데 안 나왔네. 어, 그냥 여기서 결론이 나오고 있어. 어, 예, 그러면 얘 얘가 어떤 그 결론을 지어주는 이 문 단락에서 얘가 결론을 지어주고 있으니 얘보다는 얘가 더 음, 문제화 될 것 같긴 하네. 왜냐면 종종 이 두 접근법이 사실 어, 필요합니다. 뭐, 아, 결합될 필요가 있더라 라고 얘기를 하니까 어, 이 문장이 들어가는 게 이 문장을 그 뽁 빼다가 이 문장이 들어갈 알맞은 자리는 어, 요 요거가 더 적절할 것 같네. 어, 정정할게. 요거가 더 어. 자, 그래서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to, to properly understand social mobility, we need to study the phenomenon uh, statistical statistically, but also inquire into the personal experience and attitude uh, of the individuals uh, involved. 자, 적절하게 이해하기 위해서 어떤 사회의 이동성을 적절하게 이, 이해하기 위해서는 자, 우리는 연구할 필요가 있는데 그 통계적으로 현상을 연구할 필요가 있어. 이 통계적으로 현상을 연구한다라는 건 어, 수치적인, 즉 양적 연구를 한다라는 말을 의미할 것이고, but also 또한 또 아, inquire 조사하다니까 개인적인 경험이라든지 태도, 그 사람들 어, 이렇게 involved 하고 그냥 딱 끝나버리면 관련된 사람들이거든. 그래서 아, 관련된 사람들의 어떤 경험이라든지 태도, 어, 요런 것들을 조사할 필요도 있더라. 즉, 아, 이거는 수치적으로 하는 게 아니니까 아, 요 집중적인, 즉 양적인 거하고 그다음에 집중적인 거 이 두 개가 결합되어야 할 필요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 어, 그래서 아까 내가 요 단어 중요하다라고 했던 거, 어, 자, 다시 한번 표시해두고, 그 다음에 요 문장이 들어갈 알맞은 자리도 어, 괜찮은 것 같고. 자, 다음 십삼 강에 이 번을 한번 보면, 자, 십삼 강의 이 번은 어려운 목표가 이제 소재인데, 우리가 뭐 어려운 목표가 말이야, 어, 되게 파괴적이야. 해롭고, 그 다음에 비윤리적인 행동을 어, 만들기도 해. 그러니까 잘못된 행동을 양산시킨다라는 말이 되겠지. 그래서 두 가지 예가 나오고 있어. 위험한 날씨에 막 등반을 억지로 막 어려운 목표, 어, 위험한 날씨에 등반을 했더니 결국은 아, 죽게 되더라. 죽게 됐다라는 이야기가 하나 나오고. 그다음에 두 번째는 말이야, 은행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그 은행이 영업 그 직원들이 무리하게 막 이제 계좌를 막 만들고 막 이랬나 봐. 그래서 높은 성취감으로 야기된 승인되지 않는 어떤 그 계좌를 만든 거지. 돈 말고 계좌, 계좌로 어, 벌금을 물게 되는 어, 돈 말고 계좌, 이거 계좌로 바꿔 적자. 어, 그래서 이제 벌금을 물게 되는 어, 비윤리적인 행동이 되겠지, 그치? 어, 그래서 또 이 두 가지 이 내용과 더불어서 어, 결국은 이렇게 그 어려운 목표 어, 이렇게 설정을 했더니 팀 내에 있는 사람들을 당혹시키고 그다음에 서로를 탓하게 만들고 그다음에 미래 목표를 거부를 하고 결국은 자신감이 하락이 되더라. 어, 그러니까 이 어려운 목표가 이렇게 해롭더라. 이 얘기가 전체적인 내용이야. 자, pursuing too challenging goals can be destructive and produce un, uh, uneth- unethical, ethical, unethical behavior in teams. 자, 추구하는 것은 근데 너무 도전적인 즉 어려운 목표를 추구하는 것은 어, destructive 얘가 이제 파괴적인 또는 해로운 이런 말이니까 아, 해로울 수 있어. 그리고 어, 만들어낼 수 있어. 뭐를? 비윤리적인 행동을 말이야. 팀 내에. 자, it encourages risk ta- uh, taking behaviors that can damage the team and its mission. 자, 또한 그것은 말이야. 여기서 말한 그것은 당연히 이 그 어려운 목표를 추구하는 것이겠지, 그치? 그것은 아, 위험을 감수하는 행동을 어, 이렇게 그 하게 되, 유도하게 되더라. 근데 요 that이 요 위험을 감수하는 행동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지. 주격 관계대명사로서 이 위험을 감수하는 그런 행동은 아, 손상을 끼칠 수 있어. 뭐 팀 또는 그 임무 이거에 손상을 끼칠 수 있다. 자, 그러면서 얘가 나오고 있지 이제.
자, 지금 여기까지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예가 나오는데 등반 얘기가 나올 거야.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two leaders of a team climbing a Mountain Everest in nineteen ninety-six pushed through risky weather conditions to attempt to summit the mount, a decision that lead, uh, led to their death and the death of six clients. 자, 예를 들어서 말이야, 두 명의 리더가 있는데 그 팀이 어, 이 에베레스트 산을 오르는 팀이네. 자, 언제? 이때. 그래서 이 두 명의 리더가 push through 하니까 이제 막 그, 어, 그 뭐지? 그 강요한 거지. 이제 그냥 밀어붙인 거야. 뭐 아주 그 위험한 날씨 상황에서 계속 push through 밀어붙였어. 뭐 하기 위해서? 아, 여기서 summit 하면 우리 보통 뭐 정상 정상회담을 이제 summit이라고 하잖아, 그치? 근데 여기서는 지금 동사의 의미로 쓰여서 정상에 오르다야. 즉 산의 정상에 오르려 하는 그런 시도, 어, 그 그거를 위해서 계속 push through 했어. 자, 근데 여기서 조금 더 보충 설명해서 결정을 한 건데 그 결정이 어, 어떤 결정이 되어버렸냐면 이- 이끌었던 그러한 결정이 돼버린 거야. 뭐 그들의 죽음과 그 여섯 명의 팀원들의 죽음. 자, overly challenging goals can also motivate unethical uh, behaviors like misrepresenting perform, uh, performance and cheating. 과도하게 그 어려운 목표는 또한 뭐, 아, 동기를 부여할 수 있는데 뭐 하도록 봤더니 비윤리적인 행동에 동기를 부여할 수 있다. 즉, 비윤리적인 행동을 어, 만들어내게 할 수 있더라. 그러면서 뭐 예를 들어서 어, 그 잘못된 어떤 수행이라든지 아니면 속임수 어, 이런 것과 같이. 자, 그러면서 이번에는 요 이야기에 대한 얘기가 나올 거야. 자, Wells Fargo, uh, one of the largest banks in U S, was fined uh, one hundred eighty-five million for the uh, unauthorized creation of two million bank accounts uh, brought on from the high performance expectations of sales employees. 자, 웰스 파고는 그 미국의 어, 컴마 컴마 뭐 어, 보충 설명 나오고 있는데 하여간 미국에서 어, 이렇게 주위만 둘러봐도 볼 수 있는 그 은행 이름이야. 그래서 아, 미국의 가장 큰 은행들 중에 하나인 여기는 자, 얘는 지금 은행명이 은행명이고 여기에다 별표 한번 치고 치고 자, 뭐냐면 fine이 형용사 말고 여기서는 동사로 어떤 의미가 있냐면 벌금을 부과하다가 있거든. 근데 이 은행이 벌금을 부과한 게 아니라 벌금을 부과 받았어. 그래서 여기 지금 수동태가 쓰였고. 자, 그 다음에 어, 얼마의 벌금을 부과받았냐 봤더니 어, million 백만, 천만, 억, 일억 팔천오백만 달러가 되겠네, 그치? 그러니까 열나만 원 벌금을 부과받았어. 어, 뭐 때문에? 봤더니 아, 이 이백만 개의 은행 계좌에 unauthorized 하니까 승인되지 않은 그러한 그 계좌의 만듦 때문에 어, 이만큼의 벌금을 부과, 부과받았어. 자, 그리고 요것도 하나 별표 하나 더 해두자. 자, 원래 bring on 하면 무엇 무엇을 야기하다지, 그치? 근데 지금 이 뒤에 말 보면 말이야, 뭐로부터 야, 야기가 된 인 거거든? 무엇 무엇을 야기하다 해서 지금 목적어가 나온 게 아니라 뭐로부터 야기가 된 거야. 그래서 지금 여기에 brought on이 된 거야. 음. 그러면 아주 높은 수행 어떤 기대치, 그 영업사원들의 높은 수, 수행 기도, 기대치로부터 야기가 된 이란 그 과거 분사 구문이 들어갔으니 얘는 결국 요 벌금 앞에 이 상황에서 이런 그 벌금을 부과받은 건 아, 야기가 된 거니까 어, 여기에 brought on 해서 과거 분사 구문이 나온 거 어, 여기에 별표 표시해두고. 자, in addition to the damaging consequences, when a team repeatedly misses its goals, members become embarrassed, uh, begin to blame one another and outside factors for problems, and may refuse to commit to goals in the future. 자, 뭐와 더해서, 뭐와 더불어서, 즉, 이제, 어, 어떤 그 손상을 입히는 그러한 결과들과 더해져서, 뭐 할 때, 이 팀이 반복적으로 그 목표를 말이야, 미스, 놓치고, 뭐, 놓치게 될 때, 그럴 때는 말이야, 이, 거기서 일하는, 즉, 요거 얘기가 이제 나오고 있어. 그래서 이 멤버들은 말이야, 당황하게 되고, 그 다음에, 어, 탓하게 되고, blame 비난하다니까, 어, 비난하는데 서로를 비난하거나 아니면 외부의 요인, 어, 그 문제에 대해서 외부의 요인, 이런 것들로 이제 서로를 어, 비난하기 시작하고, 그리고 아마 거절할지도 몰라. 뭐, 그 미래의 목표에 전념하는 걸, 그래서, 아, 나 이제 안 할래. 뭐 이런 식으로 어, refuse 할지도 모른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
This can erode the uh, erode uh, the group's uh, confidence that it can ultimately achieve its mission. 이것은 말이야. 그래서 앞에 그 내용은 말이야. Erode 하면 침식하다건 침식 어, 즉 아, 여기 밑에 약화시키다 뭐 나오는데 어튼 여하튼 그래서 그룹의 그 자신감을 어, 침식시킬 수 있어. 즉 약화시킬 수 있어. 근데 자신감은 어떤 자신감이냐면 이 그룹의 자신감이라는 건 여기 that은 말이야 관계대명사 that이 아니고 주어와 동사와 목적어가 다 나왔으니까 아, 얘는 동격 that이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돼. 즉 얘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거지, 그치? 어, 근데 이게 결국 뭐래? 자신감이라는 건 궁극적으로 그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어, 그러한 이런 그룹의 자신감 이런 것들을 erodes, 얘도 별표 표시하면 되겠네. 결국 이 단어 자신감을 어, 떨어뜨린다라는 말이 되겠지. 어, 요거 변형돼서 이 단어가 어, 변형시켜서 또 시험에 어, 출제될 수도 있겠네. 자, 여기까지 고생했다.